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이 주 앞으로 다가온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서해 최북단 도서 지역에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전달됐습니다. 조계종 군종특별교구는 어제 백령도와 연평도 해병대를 방문해 자비의 선물을 전달하며 장병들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남동우 기자가 동행했습니다.
수송용 헬리콥터인 치누크가 서울 항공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노들섬 헬기 선착장에 도착하자 교구장 정우 스님과 부교구장 승원 스님, 선일 스님 등이 헬기에 오릅니다. 국방부 군종정책과장 김가병 대령 등 군승들과 불자 장성 구인 모임인 성보회 회원들과 함께 백령도와 연평도를 방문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근 극한으로 치닫고 있는 남북 대치 상황에서 서해 최북단 도서 지역에 주둔하고 있는 해병대를 찾아 장병들을 격려하기 위해 떠나는 겁니다. 백령도에 도착한 군종교구 방문단은 해병대 유교단에 자비의 선물을 전달하며 국태민안과 부대 무사고를 기원했습니다. 유교단 군법당인 호국흑룡사를 참배하며 천안함 폭침으로 희생당한 사십육 용사의 극락왕생과 조국의 평화통일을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신축 중인 법당을 둘러본 정우 스님은 단청 등 공사가 미진한 곳을 수정 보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포병 일중대를 방문한 정우 스님은 서해 최북단에서 나라를 지키고 있는 병사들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해병대 일 사단이나 이 사단이나 또 해병사령부의 직할 여단에 속한 포병대대 여러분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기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우 스님은 병사들에게 자비의 선물을 직접 나눠주며 몸 건강하게 군 생활을 마치고 사회에 나가 꿈을 펼치길 기원했습니다.
어, 필리핀, 어, 동, 저, 아라우 부대에 갔을 때 여러분들의 선배, 어, 해병대 용사들과의 만남, 작년 삼월 달에, 어, 레바논 동명부대 갔을 때 거기에, 어, 파견 온 해병대 용사들을 만난 듯 싶어서 참, 어, 고맙습니다.
군종교구 방문단은 다시 헬기로 연평도로 이동해 연평부대에 자비의 선물을 전한 뒤 연평도 포격 사건 때 피해를 입은 호국사를 참배했습니다. 연평도 포격 참사 현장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안보교육관을 찾은 군종교구 방문단은 다시 한번 안보의 중요성을 인식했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남북 대치의 최전선 서해 오 도 지역에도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널리 퍼지길 기원합니다. 연평도에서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